빌립보서 4장 13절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능력의 말씀, 그러나 오해하기 쉬운 말씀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말씀은 크리스천의 삶에서 가장 강력한 구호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이 구절을 들을 때마다 큰 자신감과 용기를 얻습니다. 그러나 이 말씀은 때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식의 자기개발 구호처럼 오해되기도 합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이 있으니 나는 시험에서 100점을 맞을 수 있고 사업에 무조건 성공할 수 있고 불가능한 일도 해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했을 때 그의 초점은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상황이었습니다. 바울이 말한 모든 것의 진정한 의미 4장 11절에서 12절의 맥락. 빌립보서 4장 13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바로 앞 구절인 11절과 12절의 맥락을 살펴봐야 합니다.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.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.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굶주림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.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2절. 여기서 바울이 말한 모든 것을 싱즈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이나 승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. 바울에게 모든 것이란 비천함에 처할 때의 고난을 견디는 것, 궁핍함 속에서도 감사하며 자족하는 것, 심지어 풍부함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서 있는 것. 바울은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 놓이든 평안을 유지하며 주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내는 것, 바로 이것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. 능력의 원천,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오직 그리스도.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이 극단적인 상황들 풍부와 궁핍 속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? 바로 후반부의 고백에 있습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. 이 능력은 바울 자신의 뛰어난 정신력이나 긍정적인 사고방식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. 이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초자연적인 힘입니다. 헬라어로 능력은 엔디나모인데 이는 내 안에 힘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뜻입니다. 이 능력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능하게 합니다. 견딜 힘, 고난이 닥쳤을 때 무너지지 않고 버티게 하는 힘입니다. 주님은 고난을 없애주시지 않더라도 그것을 통과할 힘을 주십니다. 순종할 힘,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세상의 유혹 때문에 넘어질 때 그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.
우리의 삶에 적용하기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? 만약 지금 극심한 궁핍과 고난 속에 계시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내 힘으로 이겨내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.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 고난을 견딜 수 있고 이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기뻐할 수 있다고 선포하라는 초청입니다. 만약 지금 큰 성공과 풍부함 속에 계시다면 이 말씀은 내 힘으로 이룬 것이다라고 자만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이 부요함 속에서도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 물질을 사용할 수 있다고 고백하라는 도전입니다. 이 구절은 우리 삶의 목표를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두지 않고 누구 안에서 할 수 있는가에 두게 만듭니다. 우리는 약하지만 그리스도는 강하시기에 그분 안에서 우리는 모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이 능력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오늘 하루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붙드는 것뿐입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사 여러분의 모든 걸음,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아멘.